자, 보세요. 지금 이게 아까 제가 얘기 드렸을 때 와 비싸다 할 수도 있지만서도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저희 둘이 오면요, 저 이거 다 포장해 가야 돼요, 진짜.
계속 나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찜도 나오고 탕도 나오고 초밥 나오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술이 다시 시작이거든. 그러니까 계속 다시 시작이야, 진짜. 이게 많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게 이거예요. 좋은 사람과 있을 때, 아니면은 뭐 귀한 사람, 아니면 뭐 누군가에게 허세를 부리고 싶거나.
음, 네. 아, 저는 그 귀한 사람인가요? 허세를 부리고 싶은 사람인가요? 뭐 좋은 사람인가요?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오늘은 나를 위했기 때문에.
<laughs> 아, 지금 좀 처음에는 제일 끝나갖고 너 축하해주는 자리라고 <laughs> 아니야.
아, 나 취했어, 쌍놈 새끼야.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귀한 사람, 좋은 사람, 함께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오랜만에 본 사람들에게 좋은 추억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면 사실 이 돈 저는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 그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과 좋은 음식을 접댔을 때 그 사람이 나를 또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구성 정말 비싸다고 생각할까도 하지만 후회 없는 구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음, 아.
그래서 강남의 횟집 어디가 맛이냐 물어보지 마세요. 일단 한번 잡숴봐요. 네. 오시면 제 근처에 있으니까 뭐 이상하게 나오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와서 다 뺏어 먹어버릴란게 그냥.